교영 자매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구체적으로 나를 이 미사의 제물로 바치는 미사 통상문의 봉헌 부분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다 함께 읽어볼까요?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고 예물 준비 기도를 하는데, 여기서 사제가 이 빵이라고 여러분들에게 기도를 들려주죠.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이 떠올라야 될 것 같아요? 지난주에 배웠잖아요. 뭐예요? 내 살, 내 살이 떠올라야죠. 그래서 내 살을 주님께 바쳐서 뭐가 된다는 겁니까? 생명의 양식인 성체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있어야죠. 귀로 기도하는 거예요. 들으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럽니까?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이렇게 봉헌을 허락하신 나를 받아주시는 천주성부께 찬미를 드리는 거죠. 왜 찬미를 드려요? 죄로 범복이 된 내가 이 미사의 제물로 어울려요, 안 어울려요? 부당하죠? 근데도 나를 받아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분께 감사를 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사제가 성작을 높이 들고 바치는 기도가 나오죠. 다 함께 봅시다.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여기서도 이 술은 뭡니까? 예수님 피예요? 예수님 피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그만큼 빨아먹었으면 됐지 어떻게 더 빨아먹으려고 그래. 양심이 있어야지. 여기서 이 술이 뭡니까? 내 피예요. 내 피를 성작에 담으려고 봉헌 행렬을 해서 쭉 한 바퀴 돈 거 아니에요. 지난주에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술이 뭡니까? 예수님 피예요? 내 피예요? 내 피예요. 그래서 그 내 피가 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까? 구원의 음료가 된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내가 피를 흘려서 하느님 복음을 전한다면은 내 피를 마시는 사람들이 그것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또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내 썩은 피를 바쳤는데 그걸 성혈로 만들어 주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리는 거죠.
그 다음 부분을 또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합시다. 예물 준비 기도를 끝마치는 기도죠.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뭐라 그래요? 다 함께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 찬미와 영광이 되며, 여기서 내 살과 피가 주님의 이름에는 뭐가 된다고요? 찬미와 영광이 되는 건 예수님의 살과 피가 아니에요. 이제 이 미사의 제물로 바쳐진 내 살과 피죠. 그리고 인류 구원에 도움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이 기도해야죠. 그러니까 기도 내용이 여태까지 했던 것과는 완전히 바뀌죠. 내 살과 피가 담기지 않으면은 이때 미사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내 살과 피를 빵과 포도주에 담는 예물 준비 기도가 끝나면 모두 일어서서 예물 기도를 바치죠. 그래서 오늘 예물 기도를 가지고 한번 예습을 해보도록 합시다. 다 함께 봅시다. 하느님, 성사 거행으로 구원을 이루시니 저희가 거행하는 이 성찬예가 하느님께 올리는 합당한 제사가 되게 하소서. 여기서 성사 거행이란 건 뭡니까? 이 미사죠? 성체 성사. 이 미사를 거행함으로써 구원을 이루신다. 그 구원이란 건 단순히 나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죠. 모든 사람의 구원을 이루시는데 저희가 거행하는 이 성찬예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이 바친 살과 피로 성변화를 통해서 예수님의 성체 성혈로 변화되는 그 신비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성찬예가 뭐가 되게 해달라고요? 당신께 올리는, 하느님께 올리는 합당한 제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오늘 예물 기도죠. 근데 여러분들이 어릴 때부터 이 부분에서 귀가 뚫려 있어요? 막혀 있어요? 안 들리죠? 예물 기도가 안 들려요. 그러니까 이걸 듣지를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미사 전에 외워야 돼요. 딴 방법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머릿속에 이 내용을 미리 입력을 해놓고 내 귀에 들려올 때 답안지 맞히듯이 점검하듯이 검산하듯이 이렇게 하나하나 단어를 맞추어 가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이 예물 기도를 바칠 때는 항상 제사, 제물, 예물 이런 단어가 나와요. 그러면은 그 단어가 내 귀에 들려올 때 여러분들 머릿속에서는 무슨 생각이 나야겠어요? 아, 그게 나구나. 제물 그러면 아, 나구나. 내 살과 피구나. 그게 머릿속에 떠올라야지 미사랑 매치가 되는 거죠. 딱딱 맞아 떨어지는 거지. 그 생각이 안 들면 미사가 겉도는 거예요. 미사의 흐름에서 이탈하는 거야. 기차가 궤도를 이탈하면 어떻게 돼요? 뒤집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겉으로는 점잖은 표정을 하고 있지만 속은 다 뒤집어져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런 거부터 하나하나 외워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예물 기도를 바치고 나면은 미사가 감사송으로 넘어가죠. 더러운 죄인인 나를 받아주시는 하느님께 감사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미사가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이 왜? 봉헌을 제대로 하면 나 같은 걸 받아주셨기 때문에 막 뼛속에서 사골 우리듯이 감사하는 마음이 끌어올라요. 근데 우리 중에 몇 사람이나 감사를 할 것 같아요? 이름이 감사송이에요. 감사하는 기도인데 감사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게 우리가 하느님 편이 아니라 마귀 편에 서 있다는 걸 단적으로 드러내는 증거가 돼요. 근데 본인이 그걸 잘 모르는 게 문제죠. 그래서 이런 병폐를 극복하고 미사에 제대로 참여하려면은 사제가 맨 처음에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할 때 그 또한 사제와 함께 하고 응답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해야죠. 그리고 마음을 드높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라 그래요? 주님께 올립니다. 할 때는 내 살과 피를 마음 안에 담아서 하느님께 올리는 그런 장면이 머릿속에 떠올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하느님께 바쳐야 될 거 아니에요. 포장만 있고 알맹이가 없으면은 속이는 거죠. 주님께 올립니다라고 말을 하면 실제로 뭘 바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기도문이 껍데기라면 그 기도문 알맹이는 뭡니까? 내 살과 피, 내 인격, 내 삶, 내 인생, 그런 걸 담아서 기도를 해야지 그게 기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그럴 때 마땅하고 옳다는 생각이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정말 자기 봉헌이 마땅하고 옳았는지 점검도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확신은 못 갖더라도. 그래야지 이게 미사의 봉헌이 이렇게 쭉 제대로 흘러가는 거죠.
그 다음에 감사송 내용 쭉 나오잖아요. 무엇에 대해서 감사하게 되는지. 그래서 이런 정상적인 미사 참예를 하기 위해서 앞으로 여러 가지 노력을 하셔야 되겠지만 특히 오늘 공부한 것 중에 예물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죠? 미사 전에 숙지해야 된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